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성희 변호사와 함께하는 시더스살리기운동본부 광화문 현장입니다. 정길영 고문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팬덤들이 기도하면서 계속 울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분들에게 앞으로 시더스가 어떻게 바뀐다는 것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더스살리기운동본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쌓여있던 울분이 1차, 2차, 3차에 터져나오고 있고요. 이거를 통해서 1000명, 2000명, 3000명, 4000명, 5000명, 10,000명까지 선수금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모여서 새로운 시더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신탁재산을 찾아서 늘려가고 있고요. 여기에 10,000명이 모이면 저희들은 용산의 대통령실로 또는 여의도로 각 지역 당사로 찾아가서 우리 100만 가족을 살려달라고 요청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시작했던 신탁의 450억에서 지금 1000억, 1500억, 2000억, 2500억 이렇게 계속 신탁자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더스살리기운동본부를 통해서 광화문 집회 오신 분 순서대로 수익자 지정도 우선하고 또 선수금 찾는 대로 여러분에게 조금씩 나눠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고 광화문 집회에 전부 다 모여주시면 여러분의 원하는 게 가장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광화문으로 모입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코인 얘기를 자꾸 물어보는데 시더스에 코인이 있습니까?
예. 시더스의 코인이 있는데 그 부분이 공교롭게 비트렉스가 미국에서 거래소 상장이 폐지됐습니다.
네. 네.
그럼 시더스가 정상화돼서 되면서 코인을 상장시키면 다시 예전처럼 200원 상장했던 코인이 4,000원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럼 경비 제고 3,000원만 돼도 10억 개 발행을 하면 그 돈이 3조 원이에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의 선수금과 investment를 다 보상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시더스가 정상화가 돼서 굴러가기만 하면 다시 여러분이 그렸던 플랫폼 사업 그리고 글로벌 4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그 길로 달려가겠습니다. 광화문에서 그 시작이 이루어졌습니다. 다 함께 동참해서 그 시간을 당기는데 최선을 다해봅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코인으로 인해서 600억 부자가 된다는 얘기를 좀 누군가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의미가 있는 얘기인가요?
사실입니다. 200원짜리 상장한 코인이 4,000원이면, 자, 2,000원이면 10배죠. 그죠? 4,000원이면 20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선수금을 낸 돈이 5천만 원이면 10배면 5억입니다. 20배면 10억이에요. 그러면 다 주고도 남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상은 회장이 하다가 멈췄지만 저희 영적인 존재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이 또 이상은 회장이 그렸던 그 꿈을 다시 이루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시더스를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할렐루야.
자, 정길영 고문님 말씀처럼 전국에 있는 모든 팬덤들이 광화문으로 쏟아져 나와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도 알고 모든 국민들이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시더스의 미래는 밝다. 예,
그리고 원래 이상은 회장이 그렸던 그 꿈은 다 이루어지고 더 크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이 많으신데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끝까지 여러분 뒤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